안녕하세요. 공무원 리포터 이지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농업인들에게 힘을 보태주기 위한 농촌 일손돕기 현장입니다. 보령시 남포면에 위치한 배 농장. 오늘이 농촌일손돕기 현장입니다. 수확기를 맞은 배들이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요. 오늘은 대천 사동 주민센터 직원들과 보령시 건설과 직원들 이십여 명이 일손을 도우러 나왔습니다.
많이 오셨쇼. 그 공무원들이 참 오셔가지고 열심히 또 해주시고 하니까 능률도 나고 진짜 고맙네요.
조심조심 아기를 다루듯이 모두가 배를 따고 있는데요. 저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둥글고 큼지막한 게 속이 꽉 차고 당도도 뛰어날 것 같은데요.
주로 도시에서 생활을 해서 이렇게 농촌 일손돕기를 한 건 처음인데 농민분들이 정말 열심히 일구신 농산물을 수확하는 데 도움이 되어드려서 정말 기쁘고 예, 앞으로도 이렇게 농촌 돕기가 있으면 꼭 더 참여하고 싶습니다.
가뭄 때문에 주민이나 농민이나 지금 전체적으로 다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 가지고 저희 공무원하고 그리고 주민들하고 같이 하나 되는 어떤 계기가 되는 것 같고, 또 이런 계기를 통해 가지고 주민들과 또 소통하는 그런 공무원과 그리고 어떤 행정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어떤 그런 계기가 마련되는 것 같습니다.
농촌일손돕기 현장은 보령시에서 영농기를 맞아 추진하는 참여 프로그램인데요. 농촌 인구의 감소와 고령화 등의 이유로 일손이 부족한 농가에 도움을 주어 농업인의 영농의욕을 고취시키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농촌 일손돕기는 오는 삼십 일까지 진행됩니다. 모든 분들의 참여가 가능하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보령시 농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
친절히 더 맞이해주고 그 개수가.
보령시에 발령받은 지 어느새 일 개월이 되었는데요. 앞으로도 시민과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공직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공무원 리포터 이지수였습니다.